귀찮아서 즉효가 없어서 간과하는 스트레칭. 우리의 이 사소한 행동은 신체 건강에 커다란 영향을 미치는데요. 운동 시작 전 스트레칭이 중요하듯 업무를 볼 때도 스트레칭 여부에 따라 컨디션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업무 능률을 높여주고 활력 에너지를 채워줄 작업별 스트레칭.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과도하게 몸통을 굽히면서 어깨를 뻗는 작업 자세에 좋은 스트레칭입니다. 작업 전에는 전신 스트레칭으로 몸을 이완시켜주는 것이 중요한데요.
손을 깍지를 끼워 머리 위로 두 팔을 뻗어 올리고 쭉 뻗은 상태로 허리와 어깨를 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작업 중에도 틈틈이 스트레칭을 통해 경직된 근육을 풀어줘야 하는데요. 과도하게 몸통을 굽히고 어깨를 뻗는 자세에서는 가슴, 어깨 스트레칭이 필수입니다.
등 뒤로 두 손을 맞잡은 다음 가슴을 최대한 내밀어 두 팔을 위로 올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작업 후에는 앞으로 쏠려있던 모든 근육과 신경을 풀어주는 스트레칭이 필요한데요.
두 손을 깍지 끼고 손바닥이 바깥쪽을 향하게 한 다음 어깨 높이에서 두 팔을 쭉 뻗어 머리를 숙이고 머리를 굽힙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음은 쪼그려 앉는 작업 자세의 효과적인 스트레칭입니다. 작업 전에는 허리 스트레칭이 가장 좋은 자세인데요.
양손바닥으로 허리를 지지한 뒤 바로 선 자세에서 상체를 뒤로 천천히 젖혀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작업 중에 해야 하는 스트레칭은 종아리 스트레칭인데요.
양발을 어깨 너비보다 약간 넓게 벌리고 오른쪽 무릎을 굽히고 왼쪽 뒤꿈치를 바닥에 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른쪽으로 돌아서 자세를 잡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작업 후에는 어깨, 허벅지 스트레칭이 근육 이완에 효과적인데요.
양팔을 넓게 벌린 후 양손을 무릎에 대고 허리를 왼쪽으로 틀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으로 허리를 돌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음은 몸통을 굽혀서 비트는 작업 자세의 효과적인 스트레칭입니다.
먼저 두 발을 어깨 넓이로 벌리고 서서 양손에 힘을 뺀 채 팔을 내리고 허리를 구부리지 않고 좌우 앞 뒤로 허리를 밀어준 다음 허리에 양손을 대고 원을 그리며 허리를 돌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작업 중에는 허리 스트레칭이 가장 좋은데요.
두 발을 어깨 넓이로 벌려 정면으로 고정시킨 후 왼손등을 오른쪽 허리에 대고 오른손은 왼쪽 허리를 감싸주고 왼쪽으로 몸통을 돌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자세를 잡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어서 옆구리 스트레칭입니다.
양손을 깍지 낀 후 두 팔을 머리 위로 쭉 올린 다음 왼쪽으로 허리를 굽힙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른쪽으로 허리를 굽혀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음은 위를 올려다보면서 용접 작업 자세를 많이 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스트레칭입니다.
양손을 허리에 대고 천천히 원을 그리며 목관절을 돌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작업 중에는 뒷목 스트레칭이 효과적인데요.
상체를 바르게 세우고 깍지 낀 두 손을 머리 뒤에 댄 후 아래쪽으로 지그시 눌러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작업 후에는 옆목 스트레칭이 필수입니다.
왼손을 오른쪽 머리 부분에 얹은 후 아래쪽으로 천천히 당겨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편도 당겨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깨를 뻗고 몸통을 비트는 도장 작업 자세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작업 전에 전신 스트레칭을 하는 것이 좋은데요.
두 손을 깍지 낀 상태로 머리 위 뒤로 두 팔을 쭉 뻗어 허리와 어깨를 펴준 다음 팔을 앞쪽으로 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작업 중에는 어깨를 스트레칭 해주시면 됩니다.
왼팔로 오른팔을 받쳐 오른쪽 어깨 뒤를 보면서 왼쪽 방향으로 팔꿈치를 지그시 누르며 오른팔을 부드럽게 당겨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번에는 왼팔로 오른팔을 받쳐 부드럽게 당겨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작업 후에는 손목을 스트레칭 해주는데요.
오른손을 뒤로 넘겨 스트레칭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음 동작은 어깨를 올리면서 뻗치는 작업 자세를 많이 하시는 분들에게 효과적인 동작입니다.
양손을 어깨에 살짝 얹고 어깨 관절을 돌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팔을 머리 뒤로 올려 왼손으로 오른 팔꿈치를 잡고 아래로 지그시 눌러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편도 지그시 눌러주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작업 후에는 양손을 깍지 낀 후 두 팔을 머리 위로 쭉 올린 다음 왼쪽으로 허리를 굽힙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허리를 굽힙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목을 비틀면서 몸통을 굽히는 작업 자세를 많이 하시는 분들에겐 작업 전에 허리와 등 근육을 스트레칭 해주는 것이 중요한데요.
양팔을 벌리고 하늘을 보며 가슴을 내밀어 등 근육과 허리 근육이 스트레칭 되도록 하고 오른손을 왼쪽 발에 붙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른쪽으로 허리를 굽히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작업 중에는 등 뒤로 두 손을 맞잡고 가슴을 최대한 내밀어 두 팔을 위로 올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작업 후에는 양손을 허리에 대고 천천히 원을 그리며 목관절을 돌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깨를 뻗치면서 수근굴을 잡는 작업 자세를 많이 하시는 분들에게 효과적인 스트레칭인데요.
양손을 앞에서 올린 후 뒤로 돌려주는 자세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작업 중에는 어깨를 스트레칭하는 것이 가장 좋은데요.
머리 뒤에서 깍지를 끼고 천천히 왼쪽 방향으로 당겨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오른쪽 방향으로 당겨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작업 후에는 오른손바닥이 앞을 향하도록 하고 오른손 끝을 잡고 왼손 엄지손가락으로 오른손 등을 지그시 밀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편도 연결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목을 굽힌 채 어깨를 뒤로 젖히는 작업 자세를 많이 하시는 분들께 좋은 자세입니다.
작업 전에 양손을 허리에 대고 천천히 원을 그리며 목관절을 돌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작업 중에는 두 엄지손가락으로 턱을 받치고 머리 뒤로 젖혀지도록 천천히 밀어 목 근육이 스트레칭 되도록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작업 후에는 발을 어깨 너비만큼 벌리고 등 뒤로 양 손바닥을 마주하고 올리면서 견갑골을 눌러 가슴을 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목을 심하게 굽히는 작업 자세를 많이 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스트레칭입니다.
두 손을 깍지 낀 상태로 머리 위로 두 팔을 쭉 뻗어 허리와 어깨를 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작업 중에는 상체를 바르게 세우고 깍지 낀 두 손을 머리 뒤로 댄 후 아래쪽을 지그시 눌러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작업 후에는 왼손을 오른쪽 머리 부분에 얹은 후 아래쪽으로 천천히 당겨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도 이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작업별 스트레칭 동작들을 모두 다 보여드렸는데요. 모든 움직임을 시작하기 전에 우리 몸에 스트레칭으로 준비 신호를 주게 되면 근육통, 근경련과 같은 상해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간단한 스트레칭을 통해 여러분의 건강에 청신호를 켜보시길 바랍니다.